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한국기자협회가 수여하는 이달의 기자상 수상작으로 농민신문사가 보도한 전통주 기획기사가 선정됐습니다. 기획보도 신문통신부문 수상작에 선정된 일 퍼센트의 시장 전통주 부문 온다 연속보도는 주세법의 한계부터 양조용 쌀의 가능성, 누룩의 중요성까지 전통주를 둘러싼 이슈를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기자협회는 삼십 일 서울 중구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시상식을 열어 해당 기획취재팀인 박준하, 지유리, 서지민, 황지원 기자에게 상패를 전달했습니다.
한류 콘텐츠의 인기를 활용해 중소 영세기업 제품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사업이 추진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이십구일 농림축산식품부, 해양수산부, 중소벤처기업부와 함께 관계부처 합동 한류마케팅 지원 사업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부문별 지원 제품은 총 마흔 가지로 여기에는 김치, 쌈장, 떡볶이 등 농식품 열 종이 포함됩니다. 정부는 제품의 특성에 맞춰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을 연계해 간접 광고하고 해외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와 방송 프로그램 위주로 연결해 세계적인 홍보 마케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문체부는 한류 마케팅으로 중소 영세기업 제품에 대한 국내외 인지도와 판매 수요가 증가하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황근 농식품부 장관이 이십구 일 경기 평택시 믿음 영농조합에서 소비자와 생산자가 함께하는 현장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남인숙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장을 비롯한 아홉 개 소비자단체와 이승호 한국농축산연합회장 등 아홉 개 농민단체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정 장관은 이 자리에서 생산자와 소비자 간 상생을 위한 농산물 수급관리, 소비 촉진 등에 대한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예산 확대를 통한 정부의 농업 지원 의지를 언급하며 농산물 가격 안정과 식량 안보 강화를 위한 가루쌀 정책을 설명하고 각 단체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정부가 올겨울 폭설과 한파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긴급 대응팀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최근 이 같은 내용의 겨울철 자연재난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시군구 국장급을 상황실 책임자로 지정하고 유사시 부단체장에게 직보해 총력 대응하도록 했습니다. 행안부는 앞서 대설 한파 대책 추진을 위한 특별교부세 백오십억 원을 지자체에 지원했습니다. 이를 통해 제설제와 장비 임차, 유류대 등을 보강하고 버스 정류장의 온열 의자나 방풍시설 설치 등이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또 경로당, 마을회관 등의 사만 구천 개가 넘는 한파 쉼터의 위치와 운영시간 정보에서 오류를 수정하고 안전디딤돌 앱과 재난안전 포털을 이용해 알리기로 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유통되는 농산물의 잔류 농약을 신속히 검사하기 위한 농산물 신속검사센터가 경기 김포시에 마련됐습니다. 이 센터는 경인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 소속으로 운영되며 김포와 인천, 부천 지역의 새벽 배송 물류센터에 들어오는 농산물에 대한 잔류농약 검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기존에는 제품 수거 후 잔류농약 검사 결과를 확인하기까지 한 건당 사 일에서 오 일이 걸렸지만 앞으로는 제품 수거 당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만에 부적합 여부를 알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충북 충주시가 과수화상병 예방을 위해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사과 배 재배 신고를 받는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이는 과수화상병 사전 방제 이행 행정명령에 따른 절차로 과수화상병 발병 작물인 사과와 배를 경작하는 모든 농가가 해당됩니다. 대상 농가는 과원의 지번과 면적, 재배 작목, 식재 연도와 주수, 소유자 등의 신고사항을 작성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각종 지원 사업에서 배제될 수 있으며 과수화상병 손실보상금 감액 등의 불이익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영향권에서 벗어난 지난해 다문화 결혼이 역대 최대 증가폭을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다문화 인구 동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다문화 결혼은 만 칠천사백이십팔 건으로 전년보다 삼천오백이 건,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후 최대 증가폭입니다. 다문화 결혼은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각각 삼십사 점 육 퍼센트, 십삼 점 구 퍼센트 감소했지만 지난해는 삼 년 만에 증가세로 전환했습니다. 전체 혼인 건수 가운데 다문화 결혼이 차지하는 비중도 구 점 일 퍼센트 올라 전년보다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 순창군이 내년부터 총 이십오억 원을 투입해 주민 주도형 농촌마을 조성 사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마을의 다양한 유무형 자원과 특성을 기반으로 주민 의견을 수렴해 추진되며 노후한 마을회관 리모델링과 주민 쉼터 조성, 주민 역량 강화 교육 등이 진행됩니다. 순창군은 마을 다섯 곳을 선정해 마을당 최대 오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사업 신청 대상은 마을 리더 교육과 농촌지역 개발 교육을 이수하거나 농촌 현장 포럼 프로그램 등을 이행한 마을입니다. 신청을 원하는 마을은 십사일까지 사업계획서와 마을 회의록 등을 갖춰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